오늘은 이단을 경계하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베드로 후서는 내부에 침투했던 그 거짓 교사들, 또 이단 교리들이 혼란을 일으킨 가운데 양떼들을 지키기 위한 절박한 사랑의 외침이었습니다. 멸망할 길을 마치 진리인 것처럼 가장하는 것이 바로 이단입니다. 이천 년 전부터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기독교는 거짓과 미혹의 영, 거짓 가르침, 이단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거대한 이단 종교뿐만 아니라 진리를 왜곡시키는 수많은 잘못된 가르침들이 교회 안팎에서 영혼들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곳곳에서 이단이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베드로가 경고합니다. 먼저 일 절 말씀대로 가만히 끌어들입니다. 즉 이단들은 사람들이 눈치채지 못하도록 은밀하게 끌어들입니다. 처음에는 진짜보다 더 진짜 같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환심을 샀다고 여겨지면 본격적으로 그 정체를 드러냅니다. 이 절 말씀에 여럿이 그들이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진정한 가르침이 아닌 인간 교주가 중심이 되고 쾌락이 우선이 되니 결국 방탕하고 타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어서 삼 절 말씀대로 탐심으로서 지어낸 말을 가지고 저들의 이득을 삼습니다. 구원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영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되든 간에 교묘히 유혹하고 속여서 착취하려고 애쓸 뿐입니다. 그러면 이단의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여러 심판의 사례를 들어서 무서운 결과가 있다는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세계 곳곳의 역사를 볼 때도 이 이단 사이비들의 결과는 언제나 비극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이단은 단순한 사상이 아니라 생명과 영혼을 집어삼키는 영적인 전염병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이것을 경계해야 되겠습니까? 첫 번째로 말씀 위에 굳게 서야 합니다. 본문 구 절에서 하나님은 말씀 중심으로 살며 경건을 추구하는 자들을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말씀을 지키는 것 같지만 사실은 말씀이 나를 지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영적 분별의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단들도 언제나 성경을 들고 다니지만 성경의 전체적인 흐름이 아닌 자기들이 필요한 구절만 뽑아서 자기들의 교리에 맞게 그럴듯하게 왜곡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 전체를 깊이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또 기도와 경건 생활에 힘쓰는 가운데 하나님을 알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바른 신앙의 공동체 안에 거해야 합니다. 홀로 있으면 더욱더 쉽게 미혹되기 마련입니다. 바른 신앙은 반드시 건강한 교회 공동체 안에서 건강하게 자라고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분별력을 길러야 합니다. 분별한다는 것은 영적인 근육입니다. 말씀으로 훈련되고 기도로 강화되며 공동체 속에서 성장합니다. 그렇게 영적인 근육을 키워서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분별케 하시도록 우리가 내어드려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 삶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만 합니다. 이단들은 예수님을 밀어내고 만들어진 그 인간 교주와 인간이 세운 교리를 중심에 둡니다. 사람이 중심이 되어서 예수님은 점점 희미해지게 만듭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만이 오직 유일한 구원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깨달을 수 있습니까? 이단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주변을 맴돌고 있고 누군가의 믿음을 집어 삼키려고 합니다. 베드로는 이 인생의 마지막에 자신의 생명을 걸고 교회를 향해서 그 사랑하는 양떼들이 깨어서 분별하기를 간곡히 당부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오늘 우리를 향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눈앞의 현상, 감정적인 호소, 겉으로 드러나는 그 능력에 현혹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 배후에는 말씀을 왜곡하고 예수님을 멀리케 하는 영적인 세력이 숨어 있습니다. 복음과 진리 위에 바르게 굳게 서서 오직 예수님 안에 거하며 이 미혹의 시대를 이겨나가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